오늘은요, 엑셀 파일 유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여기 보시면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구십칠에서 이천삼입니다. 자, 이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요, 대학 알리미에서 내려받은 파일들입니다. 이렇게 대학 알리미에서 내려받은 파일들, 대학 알리미 뿐만 아니라 학교 자체 내 서버에서 어, 내려받는다든지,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꼭 이렇게 대학 쪽 말고도요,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은행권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냥 그 은행에 우리 개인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공인인증서로 거래 내역을 다운받아도 모두 구십칠에서 이천삼입니다. 그런데 이 구십칠에서 이천삼 버전 파일들은요, 음, 함수도 안 먹히는 것도 많고요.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피벗 테이블도 안 될 때도 많습니다. 편집에, 편집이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단지 장점은요, 예전 버전도 호환이 잘 된다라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예전 버전도 호환이 잘 되기 위해서 있지 않습니까? 지금 충분히 잘 쓰고 활용 이천칠에서도 안 되는 게 제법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있지 않습니까? 일반 액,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워크시트로 저장을 하셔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예를 들면은 얘를 그냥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열었습니다. 이, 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일 번 호환성 모드라고 되어 있죠. 한마디로 호환성 모드, 일반적인 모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단지 구십칠에서도 잘 열리고 이천삼, 엑셀 이천삼에서도 잘 열리고 이천칠에서도 잘 열리고, 그냥 단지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모드에서 다 잘 열릴 뿐입니다. 편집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자, 그러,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요, 엑셀 구십칠에서 이천삼 통합문서 xls라고 되어 있죠. 자, 클릭을 하시고요. 그냥 이렇게 엑셀 통합문서로만 하셔서 저장을 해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얘를 다시 끄, 끌게요. 끄고요. 자, 얘로 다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얘는요, 그냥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워크시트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림 모드로 보셔도 보세요. 얘랑 얘랑 확연히 틀리죠, 지금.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다시, 자, 얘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호환성 모드가 아니죠, 지금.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그냥 일이라고만 되어 있죠. 호환성 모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